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 군사 작전을 선포했습니다.
드디어 모스크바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참 기분이 싱숭생숭하네. 내 인생에서 다시 보기가 힘든 사람들을 여기에 두고 떠난다라는 느낌이 달라요, 이게. 그게 계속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느낌이에요. 일단은 이 짐들을 호텔에 맡겨놓고, 응? 제가 타는 비행기가 밤 10시 비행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체크아웃을 한 다음에 한 4시간 정도 밖에서 삐대다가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첫날과 다르게 무조건 저는 택시를 타고 공항에 한 6시? 한 7시? 그쯤에 도착을 하면은 밤 10시 비행기니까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밖으로 나갑시다. Check out, please. Check out. And can I save my luggage? Yes, luggage. 오, 어두워. 인스타그램으로 제가 여기 러시아에서 만난 친구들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마가렛한테서 메시지가 왔어요. 계속 모스크바에 있을 테니까 언제가 되든. 오, shit. 근데 일단 4시간 동안 뭘 하면서 삐대지? 감성적이 됐다가 바로 이렇게 뭔가 이성과 논리를 찾게 되는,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지만 굉장히 울컥했다는 거. 여기는 크레믈린 성벽 공원. 여기 온 이유는 제가 유일하게 지금 가보지 못한 곳이 레닌 묘거든요. 근데 레닌 묘를 제가 왜 안 갔었냐, PCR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때 PCR 테스트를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 봤던 게 성 바실리 성당이었죠. 레닌 묘가 너무 아침 일찍 열고 너무 일찍 닫아. 그래서 가보지를 못했다가 PCR 테스트 결과지를 가지고 레닌 묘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근데 지금 시간이 12시 20분이어가지고 들여보내줄란가를 모르겠네. 결국 뭐 러시아에서 마지막으로 보는 얼굴이 레닌 형이다. 와, 옛 크렘린 성벽 그대로 남아있는 흔적 되겠죠. 저거는 크렘린 성벽으로 쫙 둘러쳐져 있었다. 노보로시스크, 오데사, 스탈린그라드, 민스크, 키예브. 저게 독일이랑 싸웠었던 그런 도시 이름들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름 없는 무명의 용사들을 위한 꺼지지 않는 불. 이 2차 세계대전에 승전국으로서 러시아도 꽤나 많은 도움을 줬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역사에는 영국과 미국 덕분에 독일을 이겼다 이런 식으로만 배우는데, 사실 그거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한 역사 교육 같아요. 왜냐하면은 러시아가 그때 당시에 동부전선을 막아주지 않았으면은 영국이랑 미군이 그렇게 진군을 못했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참전을 하면서 독일군을 동부전선에 묶어놨잖아요. 그렇게 함으로 해서 영국군과 미군이 독일의 서부전선을 뚫을 수가 있었던 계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국, 미국, 러시아가 승전국인데 러시아는 그 승전국에서 배제가 되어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배우는 역사가 너무 서유럽과 미국 중심의 역사로만 배우는 것이 아닌가. 역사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어떤 이해관계에 의해서 그런 식으로 배우게 되면은 누군가도 피를 흘리며 참전을 했고 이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희생을 치렀는데 너네는 승전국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 입장에서도 꽤나 기분이 나쁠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니까 러시아가 계속 미국이라던가 서유럽이랑 척을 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배경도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빨리 걸으면서 말을 하려니까 와, 뒤지겠네 이거 진짜. 그리고 아직도 끝나지 않는 이 스케이트장. 다시 보는 바실리 성당. 형, 내가 왔어. 그리고 레닌묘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PCR 테스트라든가 스푸트니크 백신을 맞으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입장이 가능해요. 문 닫았네. 환장하겠다. 야, 여기까지 이렇게 거의 뛰어오다시피 했는데 문을 닫았네. 가까이 오지 말라는데?
А мой?
미안, 시려워. 아이스크림 빨아야지. Здравствуйте. шоколад.
Шоколада нету. Шоколада, дыни, клубники нет.
네, ванила можно? 아, ванила пожалуйста.
Оплата наличными.
Один пожалуйста. 또 먹는 구매 아이스크림. 이건 참을 수 없지. 또 첫날처럼 밖에서 먹어줘야지. 여기 있다. 그래, 여기서 봤었어. 모스크바 향수. Здравствуйте. 123. 괜찮은데? 가격 해왔네. 아, это парфюм?
Колонна.
아, колон. 아하. Это пожалуйста. 응? 131루블에 이렇게 모스크바 향수를 샀어요. 아예 기분 좋아. 향수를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 지역에서밖에 구하지 못하는 거는 또 환장하거든요, 그런 거는. 근데 이 모스크바 향수는 진짜 모스크바에서만 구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또 하고 싶었던 게 그때 저한테 성수를 나눠줬던 그 사원에 가가지고 초 하나 꽂아주려고 그래서 이 거리를 택한 것도 있어요. 은혜 갚는 정시랄까? 여기 있다, 흘렘. 이쪽에 가면은 지난번에 무료 성수 광고를 했었던 그 사원이 요렇게 나옵니다. 헌금을 못해가지고 좀 미안했거든. 아, 야, 나. 어디에? 이거 꺼져간다. 꺼지지 마. 가운데 여기 해줘야지.
아, 마음속에 짐이 내려놓아지는 느낌이었어요. <gasps> 지난번에 여기 눈이 이렇게 쌓였었는데, 와, 녹으니까 화분이 있었네? 저 멀리 보이는 바실리 성당과 역사박물관, 그리고 주코프 장군. 날씨는 또 갑자기 또 더럽게 좋아졌어. 이 광장에서 노래나 불러야겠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야, 소련의 중심에서 어우, 미국을 불렀다. 야, 씨. 야, 이제 마지막으로 타보는 모스크바 지하철이네. 야, 씨. 여긴 전봇대가 없고 전선을 왜 이렇게 공중에 띄워놨어? <laughs> 아, 이제 보니까 그렇네. 야, 이거 이 대형 배낭 1월 15일 첫날에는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충격 고백이지만 와, 진짜 뒤질 뻔했어 그때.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게 22kg였는데 지금 이 인간 저울이 되어가지고 달아봤을 때 17, 18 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짐 붙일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396km. 저 아저씨다. 택시를 불렀지만 승객이 뛰어가는 서비스. Здравствуйте.
Московская кольцевая автодорога, потом центральная кольцевая автодорога. Вот так круг идет, круг, круг, круг.
From center, connecting circle, connecting circle, connecting circle.
Yes, yes, yes.
You mean that?
Стрелки идут.
Yes. Luzhniki?
Динамо.
아, 니나모. 아, 저거는 니나모 스타디움이구나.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아, entrance to Terminal C. 저 택시기사한테 보너스라도 줘야겠어. 50루블 더 주기로 했어요. 터미널 departure 4층. 오늘은 뭐 여유가 많아가지고 뭐 이런 뭐 풍경도 한번 보는 거지. 저거 롯데마크 아니야? 저 세르메티아브. 그 혹시라도 러시아가 인종차별이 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진짜 인종차별은 어떤 거냐면은 진짜 은근슬쩍 해. 그게 잘못됐다라는 걸 본인도 알아. 근데 해. 그게 인종차별이야. 근데 여기 사람들은 딱히 그런 서유럽에서 받았었던 그 은근슬쩍함은 없었어요. 그냥 싫어하면 싫어하는 거고 그냥 무시하면 무시를 했지. 그러니까 이 동네가 연방국가 중에 카자흐라든가 우즈벡처럼 그리고 몽골계 타타르족들이 사는 나라들이 많아가지고 동양인이라고 해가지고 뭐 딱히 뭘 막 배척하거나 그런 게 사실 안 보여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은근슬쩍함이 어떤 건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이런 거지. 뭐 바나나를 먹다가 바나나 껍질은 노란색인데 안에는 하얗잖아. 마치 너처럼. 뭐 이런 거. 그리고 내가 음식 메뉴를 먼저 주문을 했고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백인한테 먼저 가. 그리고 그 백인한테는 sir 이거를 계속 붙여주는데 나한테 말을 할 때는 sir라는 거를 안 붙여. 그게 은근한 인종차별이에요. 알면서 그러는 거거든 그거는.
Здравствуйте. 14km. 아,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이거는 너무 강압적인 거 아니냐고. 근데 여기서 어떻게 짐을 보내냐 이거지. 내 짐을 어떻게 보내? 아, 이해가 안 돼. 그냥 뭐 여기로 보내기만 하면은 그럼 저기 짐을 보낸 사람들은 뭐냐고. I needed to send my luggage because I've got oversized. She sent it to me here. She said I've got the oversized luggage.
I don't know.
I don't know either. <laughs> Because she sent it to me. Now how can I send my luggage?
What's payment? What's payment? На оплату. You want pay for baggage или вот?
I don't know. I don't know. Just she sent it to me here.
Слушайте, когда больше одного багажа,
Здесь оплата багажа. Кто-то с регистрации сказал подойти сюда.
нам тоже так сказал, потому что у нас
Да, нам тоже сказал.
Ага.
she doesn't understand what's your problem.
Oh my God.
Yeah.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Не за что.
Wow. The problem is I need to send it to my luggage. Already I've got the check-in, but she sent it to me that oversized luggage tail, and I needed to send this luggage differently. But I don't understand why didn't accept my luggage. That's the problem. The oversized. Then why didn't accept? How can I solve this problem? Yes.
Only one bag, yes?
Yes. One baggage.
It's okay?
Yes. Yes. Thank you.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드디어 해결됐네. 아씨. 와, 진짜 엔간하면은 화를 안 내고 싶은데, 야, 저길 갈았다가 여길 갈았다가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기다리게 하고 막, 야, 이게 한계가 있지, 사람이. 아니, 지금 보내지네. 그래. 왜 안 받아줬냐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 이게 이해가 안 가. 완전 꼼꼼하게 체크해. 제 거 registration 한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하나까지 다 조회했어요. 와, 나 진짜 registration 그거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Чосогетен бади мит тейберил вонвичи секелджешги парамне.
이 넓은 버스에 양천을 가는 게 저 혼자밖에 없어요. 이렇게 한국을 도착을 해가지고 이 해외 입국자용 버스를 타고 먼저 보건소에 들려서 코를 또 한번 쑤시고 집으로 데려다 준다 하더라고요. 보건소에서 PCR 검사 코 한번 툭 쑤시고 구급차를 태워줬어요. 이 구급차를 타고 집으로 데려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빠 왔다. 아이고 씨.
이제 여기랑 여기 스티커를 붙이면은 또 한 국가가 끝난다고. 방역 스티커 붙여줘야겠다. 방역 스티커 뿅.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여행으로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이제 좀 쉬어야겠다.